바꿀 기회 주겠습니다.
아니, 그냥 거기 할게요.
알겠습니다. 그럼 그것이 나왔을 것인가? 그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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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파입니다.
서준이에요.
지호예요.
자, 오늘 저희가 해볼 건 뭐냐면은 랜덤 박스라는 걸 해볼 거예요.
네. 랜덤 박스?
랜덤 박스?
랜덤 박스가 뭔 줄 알죠?
주문했는데 아무거나 그거 중에서 나오는 거.
그렇죠. 내가 주문하면은 그 중에 뭐가 올지 몰라. 그 랜덤 박스의 가격은 9,900원 밖에 안 해요.
네?
10,000원도 안 해요.
우와.
근데 그 중에서 제일 좋은 게 뭐냐면은 바로 카카오 프렌즈 캐릭터 스피커예요.
그럼 나는 스피커요?
네, 원래 얼마냐면은 69,000원짜리. 69,000원짜리를 9,900원에 뽑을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는 카카오 프렌즈 블루투스 마이크.
우와. 블루투스 마이크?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이어폰.
이어폰?
3,900원. 아, 39,000원. 죄송합니다. 3,900원이면 안 되는 거죠. 다음은 카카오 프렌즈 셀카봉 25,000원. 그 다음이 카카오 프렌즈 서머 블라스트 선풍기. 목에다 걸으면은 자기 이렇게 위로 올라.
아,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
그렇지.
아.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있는 거.
그거 35,000원짜리. 그 다음에 이미지라고 하는 큐티 선풍기, 조그만한 선풍기 16,900원. 그 다음이 카카오 프렌즈 스킨케어 25,000원짜리. 요게 뭐가 나올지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지, 아, 그렇지, 그렇죠.
싼 거에서 그 비싼 게 다 나온다고요?
그 9,900원짜리 6개를 시켰어요. 그래서 지우 2개, 서준이 2개, 제빠 2개 해가지고 과연 뭐가 나올까 하려고 했는데 제빠 생각에는 그게 6박스로 올 줄 알았어요.
어?
그런데 한 박스에 6개가 다 들어있더라고요.
나눠.
그래서 잘못 시킨 줄 알고 다시 또 6개를 시켰어요. 그랬더니 또 다시 그냥 한 박스에 다 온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기 99,000원짜리 12개가 여기 지금 두 박스에 들어있습니다.
<laughs> 그럼 엄청 많겠네요?
네, 그래서 지금 6개씩 들어있어요. 제빠가 첫 번째 온 박스를 열어봤어요.
네.
근데 오, 구성품이 괜찮더라고. 지우하고 서준이가 하나씩 고를 건데요. 왼쪽 거를 하고 싶은지 오른쪽 거를 하고 싶은지를 고르는 거예요. 자, 그럼 누가 먼저 고를지 지우하고 서준이 순서 정하기 가위바위보 한번 해볼까요?
가위바위보.
뽕.
지우. 자, 지우 어느 쪽?
왼쪽.
왼쪽 여기. 첫 번째 지우의 당첨 상품은
뭐요?
짜잔! 카카오 프렌즈 facial care 클렌징 오일, 클렌징 폼, facial 토너, facial 세럼, facial 크림 여러 가지 상품이 여기 들어있는 거예요.
뭐예요?
여기 보면은 여기 안에 이렇게 여러 개가 들어있어요.
응.
화장품 종합 선물 세트 뭐 이런 건가요?
그렇죠, 그렇죠. 이걸 끊어가지고 쓸 수 있는 거예요. 자기가 원하는 만큼만.
하나씩 쓰고 싶은 것만?
그렇죠, 그렇죠.
어디 여행 갈 때 되게 좋겠다.
우와! 한 줄만 딱 묶어서.
그러면 서준이는 자연스럽게 이쪽이 되는 거예요. 자, 서준이의 첫 번째 당첨 상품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짜잔! 똑같은 게 나왔습니다.
어쩔 수 없이.
이거는 제빠가 랜덤으로 하는 거예요.
필요 없는데.
필요 없어? 서준이가 아쉬운 것 같죠? 그럼 바로 두 번째 뽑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엔 서준이 먼저 고를 수 있게 해줄게요.
여기야.
이쪽? 좋았어. 자, 아까 제빠가 이야기한 것 중에 갖고 싶은 거 있나요?
이어폰 스피커.
아, 이어폰하고 스피커. 자, 그럼 서준이가 원하는 이어폰과 스피커 나올 것이 같죠? 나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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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옵니다.
뭐야?
선풍기!
엄청 귀엽게 생겼어.
예, 니니즈 선풍기. 파란색 어때요?
너무 귀여워.
아, 자, 한번 열어볼까요? 우와!
잡을 수가 없겠는데? 너무 커다래서?
귀엽다. 터지나 바로? 오, 된다, 된다.
아, 시원하다.
요거를 아래로 당긴 다음에 이렇게 끼면은 이렇게 놓고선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야.
우와.
자, 엄청 귀엽죠?
네.
그럼 바로 또 다음으로 가볼까요? 자, 지우는 이번에 어떤 상품이 나올까요? 지우 혹시 갖고 싶었던 상품이 있었나요?
블루투스 마이크랑 스피커.
네. 네. 다들 비싼 거만 원하는군요.
에헤헤.
자, 이번에 지우가 받게 될 상품은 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 바로 셀카봉!
와!
와, 고급스러워 진짜.
우와! 고급스러워. 딱 들고 다니게
와, 핑크핑크하네.
접히네 이게.
핑크. 와, 궁뎅이.
마사지 해달라는 것 같아.
와, 너무 귀엽다. 오, 늘어나. 오, 또 늘어나.
어?
오, 또 늘어나.
이제 마지막 한 번 더?
4단, 4단.
우와!
와, 이거를 꽂을 수도 있어.
여기다 연결한 다음에 여기를 이거를 누르면 찰칵 되는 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스위치를 눌러가지고 딱 뜬 거죠. 자, 1, 2, 3. 자, 좋은데 이거 접을 때가 이거 너무 귀여운 것 같아. 접을 때가 싹 가가지고 여기 딱 돼. 완전 귀엽네. 그러면 다음 거 뽑으면 되죠. 자, 누가 먼저 할지 가위바위보 한번 해볼까요? 가위바위보. 아, 자, 이번에 지호 뭐가 나올까?
오른쪽!
과연 지호가 받고 싶었던 것이 나올 것인가? 짜잔! 선풍기!
어?
중복템입니다. 자, 이번에 서준이 뭐가 나올 것인가? 나옵니다! 이걸 지금 꺼내게 될 줄이야!
뭐야!
짜자잔! 큰 거 하나 나왔습니다. 짠짜라잔!
우와!
완전 귀엽죠?
우와! 책상에다 놓으면 되겠네, 이거 대박.
예.
우와! 커다란데?
우와.
아, 이렇게 선풍기도 있는데 여기다 꽂는 거구나.
4단? 5단?
5단까지.
5단.
5단?
오, 이렇게 해도 된다.
5단? 어? 그러네?
그렇지.
뭐, 걸어.
고리를 이렇게 옆에다 이렇게 하고 서준이 목의 길이에 맞춰서 한 다음에 켜보세요.
어?
시원하다.
우와! <laughs> 손 아프게 들고 다니지 않아도 되는 거야.
이제 학원 갈 때 이거 이렇게 해놓고 걸어가면.
응.
그렇지.
잠깐만.
마음에 들어요?
네! 충전기 여기다 꽂으면 되는.
자, 다음번에 가위바위보!
우와, 이번에 서준이 이쪽이요?
여기. 네.
좋았어요. 자, 서준이가 받을 상품은 따다단!
어? 뭐야?
아까랑 똑같은 facial 제품인데 이번에 건성용. 자, 지우. 과연 지우가 이번에 뽑게 될 제품은 바로바로 facial 크림. 그러면 이제 두 개씩 남았습니다.
가위바위보.
두 개씩. 엄청난 것 두 개씩이 남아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가위바위보입니다. 가위바위보! 아! 서준이. 자, 서준이 어느 쪽 하겠습니까?
여기.
네! 서준이가 결정한 이곳에서 나올 제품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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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셀카봉! 색깔 와우.
와, 내가 좋아하는 색깔.
와, 서준이가 좋아하는 민트 민트. 자, 볼까요?
민트 파랑 엄청 좋아.
따라라.
우와!
<laughs>
나 보여줘.
아, 자, 그럼 이번에 지우 거. 자, 이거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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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어폰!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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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어피치 이어폰이 나왔습니다. 열어보진 않을게요. 여러분이 갖고 싶다는 거 뭐였었죠?
지니 같은 거.
스피커?
네.
지우는? 마이크? 아, 마이크.
블루투스 마이크.
자, 과연 이 두 곳에는 그것이 들어있을까요? 여러분이 원하는 그 마이크와 스피커가 모두 다 있습니다! 과연 그것이 나올 것인가? 그리고 자기가 원하는 걸 뽑을 수 있을 것인가?
가위바위보를 해야죠.
그 운명의 가위바위보 한번 해볼까요? 가위바위보! 오! 자, 지우. 자, 왼쪽 오른쪽 어떤 거 갖고 싶나요?
네.
바꿀 기회 주겠습니다.
아, 그냥 거기 할게요.
알겠습니다. 그럼 지우가 원하던 그것이 나왔을 것인가? 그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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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스피커입니다. 블루투스 스피커. 띠리린. 우와, 예쁜 리본을 한 라이언.
라이언. 이렇게 스피커랑 버튼이랑 뒤에 다 있어요.
자, 그러면은 마지막 상자에는 우와, 이것도 엄청나게 큽니다. 마지막 상품은
뭐예요?
짠! 라이언 마이크!
우와, 우와, 귀여워. 우와.
이야, 이거 뭐야? 우와,
어? 여행 가방?
케이스. 우와.
내가 그 좋아하는 그 느낌이야.
<laughs> 오, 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자, 아직 배터리가 없어서 해볼 수는 없는데 저희가 봤을 때는 여기 밑에가 보면은 불이 들어올 것 같아요. 그렇죠?
그거 막
LED가. 그리고 얘도
LED가
막 되게 그러는 거.
육각이잖아.
육각이가 뿔쩍뿔쩍 진짜 노래방.
노래방이 되겠는데?
그렇죠? 자, 오늘은 저희가 카카오 프렌즈 랜덤 박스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9,900원으로 총 12개니까 거의 한 12만원 정도 하는 금액이긴 하지만 전체 금액으로 합쳤을 때는 그 금액보다는 훨씬 많은 것 같아요.
15만원.
그렇죠? 그래서 훨씬 더 좋은 제품들이 많이 들어있어가지고 또 특히 카카오 프렌즈의 귀여운 캐릭터들 만족스러웠던 것 같아요. 자, 지우 서준이 어땠어요?
저는 진짜 갖고 싶었던 거 이거.
셀카봉.
진짜 갖고 싶었는데 여기서 딱 나와가지고 너무 좋았어요.
좋아요. 서준이는 어떤 게 제일 좋았어요?
저는 이게 제일 좋았어요.
마이크요?
네.
여러분들도 한번 기회가 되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또 하나 사는 것보다는 두 개, 세 개 이 정도 샀을 때 알아서 좀 좋은 거를 챙겨주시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저희는 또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해주세요. 자, 그럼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내 사랑해. <laughs>